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한 사회 및 국어 통합 수업을 구상한 교사 김다영입니다. 먼저 이 수업의 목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임진왜란과 역사적 인물, 그 중에서도 이순신에 대해 알고 역사 속 인물이 되어 영상편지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수업의 주안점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학생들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주어진 과제를 해결할 때 역사적 배경에 대해 스스로 탐구한다. 둘째, 역사 속 인물에 대해 학습하는 과정에서 국어과 과목의 읽기 및 쓰기, 문법 등의 여러 영역을 통합하여 학습 능력을 신장시킨다. 셋째, 주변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유발하고 친숙함을 느끼게 한다입니다. 수업의 이론적 배경을 먼저 설명드리면 과목별 성취 기준으로는 사회과의 역사 영역인 대표적인 유적지와 인물들의 활동을 통하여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과 같은 국가적 위기의 극복 과정을 탐색한다. 국어과에서는 읽기, 글을 읽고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주장이나 주제를 파악한다. 쓰기, 쓰기는 절차에 따라 의미를 구성하고 표현하는 과정임을 이해하고 글을 쓴다. 문법, 국어의 문장 성분을 이해하고 호응관계가 올바른 문장을 구성한다 입니다. 이 수업은 역사를 다루기 시작하는 오 학년 이 학기 사회 과목과 국어 과목을 융합하였습니다. 사회 과목에서는 지난 차시에 조선을 세우거나 문화 발전에 기여한 인물, 이성계, 세종대왕, 신사임당 등의 인물이죠. 이 인물들의 업적을 통해 조선 전기 정치와 민족 문화의 발전상을 탐색하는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본 수업에서 다루는 내용은 조선이 위기 상황에서 어떤 인물이 활약을 하였는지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임진왜란을 다루는 차시에서 왜 이 전쟁이 일어났는지, 어떤 인물이 어떻게 활약하였는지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회과 내용과 함께 국어과의 읽기, 쓰기, 문법 등의 영역을 골고루 사용하여 편지글을 쓰고 실감나게 읽는 활동을 함으로써 사회와 국어 과목의 통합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업은 총 삼 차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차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상황에 대해 탐구해보는 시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다루는 첫 차시인 만큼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학습에 대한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만 있으면 간단한 방법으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조작할 수 있는 활동을 넣었습니다. 교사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학생들의 참여율을 높이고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여 해답을 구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조선의 상황과 이순신이라는 인물에 대해 추론하게 되고 역사적 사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차시의 학습 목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상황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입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전시학습 상기 및 동기 유발, 학습 문제 확인, 활동 순서 안내를 하게 되며 전개 부분은 세 가지 활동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로 일본에서 온 편지 해석하기, 두 번째로는 조선에 무슨 일이, 세 번째로는 조선을 구한 나, 나에 대해 알아보아라 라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마지막으로는 정리, 학습 내용 정리와 후속 차시 안내를 하게 됩니다. 일 차시의 도입 부분은 전시학습 상기 및 동기 유발로 지난 시간에 배운 인물인 신사임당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당시 조선사회의 모습을 복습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과 관련이 있는 조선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간단한 영상을 시청합니다.
전개 부분은 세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먼저 활동 일, 에이아이로 일본에서 온 편지를 해석하라 입니다. 교사가 프랑스어, 스페인어로 쓰여진 짤막한 글을 화면에 띄워줍니다. 이때 아이들이 태블릿을 각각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피디에프 파일이나 피피티 파일을 공유하여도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외국어로 써진 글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지 질문하고 각자 해결 방법을 모색해 봅니다. 그 뒤 아이들의 의견을 듣고 난 후에 파파고와 구글 번역기라는 프로그램에 대해 알려줍니다. 그리고 직접 글을 해석해 볼 시간을 줍니다. 구글 번역기는 사진을 찍으면 글자를 인식하여 번역하는 기능이 있어 태블릿이 없는 학급은 핸드폰으로 구글 번역기 사진 기능을 이용하여 글을 번역할 수 있습니다. 만일 태블릿이 있다면 피피티 내용을 복사하여 번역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아이들이 번역기 사용을 했을 때 문장들이 어색하지 않은지 질문을 합니다. 문장이 길고 많아질수록 어색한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러한 문장들을 매끄럽게 이어서 번역할 수 있게 시간을 조금 더 줍니다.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편지 학습지를 나눠주고 번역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활동 이, 조선의 무슨 일이? 에서는 학습지를 번역하고 같이 맞춰보는 과정인데요. 학습지 속 편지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에게 전쟁을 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학습지는 모둠의 수대로 내용을 나눠 각각의 모둠이 다른 문장들을 가져가도록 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학습지에는 편지에 대한 안내, 일본어로 적힌 내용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아래쪽 빈칸에 예시자료처럼 편지를 번역하면 됩니다. 학생들은 번역기를 통해 편지 내용을 번역하고 당시 말투나 어감을 잘 살려 문장을 다듬어 해석해 봅니다. 해석한 내용은 패들릿에 모아도 되고 종이에 적어 칠판에 옮겨두어도 좋습니다. 그 후에 모둠별로 해석하여 모은 편지를 같이 읽어보고 글의 구조와 짜임에 맞게 순서대로 배치하여 완성합니다.
하나의 글로 완성된 편지를 보고 임진왜란 전 조선의 상황이 어땠는지에 대해 정리합니다. 그 후에 각 모둠에서는 토의를 통해 조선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을지 예상하여 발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마지막 활동 삼. 조선을 구한 나, 나에 대해 알아보아라는 디지털 교과서를 이용하여 이순신에 대해 학습하는 차시입니다. 태블릿 피씨가 구비되어 있는 학교라면 디지털 교과서에 있는 영상과 사진을 통해 스스로 이순신에 대해 학습하고 선생님이 몇 가지 퀴즈와 보충 설명을 통해 내용을 보완합니다. 그리고 앞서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조선의 상황을 생각해보며 교과서에 삽입되어 있는 난중일기를 읽어봅니다. 난중일기를 읽으며 이순신이 어떤 사람이었을지 추측하여 자신의 생각을 적어본 후 발표하여 이 차시를 마무리합니다. 전개 활동이 끝나고 정리 부분에서는 수업에서 배운 임진왜란 과정을 간단히 정리하고 후속 차시를 안내합니다. 이 차시 수업은 역사적 인물이 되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 편지글을 직접 작성해보는 시간입니다. 일 차시에서 해석한 편지글을 바탕으로 학생이 역사적 배경에 대해 더 자세하게 학습하도록 하고 학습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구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과 에이아이의 답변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나의 의도대로 에이아이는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해 봄으로써 학생들이 학습에서 에이아이 활용 방법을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이 차시의 학습 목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상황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입니다. 도입에서는 전시학습 상기 및 동기 유발, 학습 문제 확인, 활동 순서 안내를 합니다. 전개에서는 활동 일. 임진왜란 그것이 알고 싶다. 활동 이. 일본에게 보내는 편지. 활동 삼. 인공지능 대 인간. 이렇게 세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마지막으로는 정리, 학습 내용 정리, 후속 차시 안내 순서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 차시 도입 부분에서는 지난 시간에 배운 인물인 이순신에 대한 퀴즈를 통해 복습을 하고 이번 시간에 학습 문제를 확인합니다. 전개 부분 활동 일, 임진왜란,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임진왜란이 일어난 과정과 결과를 조선 왕조실록 검색, 영화 클립, 관련 야사 영상 등을 통해 다양하게 살펴보도록 하였습니다. 교과서와 주어진 자료들을 통해 임진왜란에 대해 학습하고 모든 퀴즈를 만들어 발표해보는 활동을 하며 학생들이 임진왜란이라는 사건에 대해 주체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활동 이, 일본에게 보내는 편지는 일 차시와 이 차시의 활동 일을 통해 알게 된 임진왜란과 이순신의 정보를 참고하여 내가 이순신이 되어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편지글을 쓰는 시간입니다. 먼저 학생이 스스로 배운 내용을 종합하여 간단하게 편지를 쓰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이후 글짓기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도 편지를 작성해 봅니다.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 여러 종류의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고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글을 써주는 카피 점 에이아이라는 사이트, 리튼이나 아숙업처럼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한 답변으로 글을 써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등을 활용합니다. 내가 쓴 편지와 에이아이가 작성해준 편지 두 가지가 완성되었다면 활동 삼, 인공지능 대 인간을 시작합니다. 만약 내가 쓴 편지의 의도에 맞게 에이아이도 편지를 작성했다면 내 편지 내용을 보완하여 더 나은 글을 만들어 봅니다. 만일 그렇지 못했다면 에이아이에게 원하는 내용이 나올 수 있게 요구하는 문장을 다르게 해보고 나의 편지를 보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교사는 학생이 직접 쓴 글과 에이아이가 쓴 글을 비교하여 각각의 편지에서 나은 부분을 고를 수 있게 하여 학생들이 편지에 들어갈 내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리 부분에서는 오늘 학습한 내용에 대해 활동 일에서 만든 모든 퀴즈 몇 문제를 다시 내어 복습해보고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글을 써보았을 때 어떤 점들을 느꼈는지 간단하게 발표한 뒤 후속 차시에 대한 안내를 하고 수업을 마칩니다. 삼 차시 수업은 에이아이 프로그램 어플을 활용하여 영상 편지를 제작하는 시간입니다. 일 차시에서는 읽기와 해석, 이 차시에서는 쓰기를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해결함으로써 디지털 역량을 길렀다면 삼 차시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평소에도 많이 이용하는 에이아이 어플을 활용하였습니다. 이는 학생들의 접근성을 용이하게 하고 과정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자 선택한 플랫폼입니다. 영상 편지를 제작하고 결과물을 다 같이 공유하는 과정에서 교사는 의사소통 참여자들 사이에 협력적 상호작용이 일어나도록 유도합니다. 삼 차시의 학습 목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상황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입니다. 도입으로는 전시학습 상기 및 동기 유발, 학습 문제 확인, 활동 순서 안내. 그 이후 전개로는 활동 일, 변신, 이순신, 활동 이, 이순신의 선전 보고, 활동 삼, 우리 반 최고 이순신을 뽑아라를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학습 내용 정리, 후속 차시 안내를 하며 삼 차시 수업을 마치게 됩니다. 삼 차시의 도입 부분에서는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영상 편지를 시청합니다. 영상 편지는 조선의 사신이 이순신에게 위험을 알리는 내용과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경고 내용으로 이루어졌으며 교사가 이번 차시를 위해 직접 제작한 것입니다. 이 영상 편지는 아이들이 흥미롭게 시청할 수 있고 이번 차시의 활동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다 같이 영상을 시청해 볼까요?
장군님, 일본에서 서신이 도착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 일본은 명나라를 치려고 하니 조선은 길을 빌려달라. 이순신, 너는 기다리라. 우리 대일본의 앞을 가로막는 군대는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전개 부분 활동 일. 변신! 이순신은 학생들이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에 스노우, 에이아이 아바타, 에이알 이모지 등 자신이 이용해봤거나 관심 있는 어플을 설치하여 아바타 생성 방법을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원하는 어플에서 자유롭게 기능을 조작해보며 직접 다양한 아바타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어느 정도 기능이 익숙해진 뒤에는 이순신의 모습에 어울리는 필터를 찾고 각자 생각하는 이순신의 모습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활동 이. 이순신의 선전포고에서는 이 차 시에서 쓴 편지를 마지막으로 수정하고 보완하여 실감나게 읽는 연습을 한 뒤에 자신이 만든 필터를 적용해 영상을 제작하도록 합니다. 앞서 도입 부분의 영상을 상기시키며 단순히 재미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편지 내용을 진지하게 잘 살려서 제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작한 영상은 패들렛에 업로드하여 우리 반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활동 삼. 우리 반 최고 이순신을 뽑아라는 제작한 영상 편지를 함께 시청한 뒤에 가장 실감나고 이순신의 입장을 잘 표현한 작품을 선정합니다. 가장 표현을 잘한 친구를 뽑는 과정에서 반 친구들의 영상에 서로 코멘트를 달아 잘된 점과 아쉬운 점을 피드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최고의 영상 편지로 선정된 작품을 함께 시청하며 이순신의 입장이 잘 드러나는 부분을 찾아보며 마무리합니다. 정리 단계에서는 에이아이 어플을 활용하여 영상 편지를 제작한 소감과 인공지능과 수업을 연계했을 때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렇게 삼 차 시의 수업을 모두 마칩니다.
이 수업의 현장에서의 적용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현장에서 에이아이 활용 수업에 대한 부담감을 없애고 간단하게 일반 교과와 융합하는 수업을 함으로써 교실에서 에이아이 활용의 시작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교사도 학생도 모두 에이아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은 거창하다고 여기지만 꼭 어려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아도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교사는 학생들이 단순하게 재미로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대하지 않도록 하며 학생이 학습의 조력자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학습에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선별하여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도록 합니다. 셋째, 학교에 태블릿 피씨를 이용하기 힘든 상황에서도 핸드폰만 있으면 누구든 수업에 참여할 수 있고 엔트리와 같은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광범위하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 인공지능이라는 단어, 에이아이 교육이라는 단어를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에이아이 융합 수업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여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이 수업을 참고하셔서 선생님의 수업에 적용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